궁금해. 구독해.
흑심인 대호.
지훈이하고 세림이 무조건 묻어야 돼. 얘네가 한 명 있을지 두 명 있을지 모르겠어, 여기가. 근데 만약에 two branch 나오게 되면은 그냥
예담아 뒤에 가야지, 예담.
일단.
봐야 돼, 봐야 돼.
내꺼. 오케이. 내꺼. 빛깔이.
오, 좋아요. 찬스예요, 지금.
아, 튕겨져 나오면서 역습입니다.
오케이,
또 박승훈.
빛깔이. 가자!
라이다!
축구! 앞에 있어!
대학 선출입니다. 박승훈.
박승훈 빠릅니다.
돌파가 됐어요.
오, 좋아요.
모델 박승훈 올려줍니다.
됐어.
결정적인 헛발질이 나왔습니다. 아깝습니다. 자, 김강민 선수의 헛발질. 자, 다시 슛. 아, 약했습니다.
자, 첫 공격에서 박승훈 선수가 놀랄만한 그런 스피드를 보여주면서 오른쪽 공간을 잘 뚫었죠.
네. 아, 자, 여기서 돌파가 됐고요. 반대쪽에 지금 선수가 두 명이 기다리고 있는데 연결이 됐거든요. 이걸 헛발질을 합니다.
저거 나였으면 넣었을 수 있었을 것 같아. 저도 솔직히 계속 그렇게 생각 살짝 하려다가 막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뭐야, 뭐야?
쟤 빠르더라고.
우리 팀 뭐야?
싹쓰리가 초반에 일단 아주 그 좋은 공격력 보여주면서
네. 자, 코너킥을 얻고 있는 싹쓰리 유나이티드. 들어갑니다. 헤딩으로 걷어내고 있습니다. 뒤로 흘러나왔습니다.
반짝! 반짝! 뒤에 때려! 수영!
자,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만은 수비에 걸렸습니다. 자, 잡고 다시 파고드는 방해담.
걷어!
생각에
오!
앞에 연결!
싹쓰리 FC가 좀 선전을 하고 있네요.
네.
초반에 좋아요.
태클 좋아요.
태클로 볼 뺏어냈습니다.
반칙 아니에요.
다시 볼 잡아내고 있는 10번의 박승훈.
붙어.
템포가 좀 빨라요.
아, 역시 지금 싹쓰리 팀이 최연소 팀이거든요.
네.
쉽지 않아요, 경기 자체가.
그렇죠.
버려, 등져. 등져. 상현아, 돌아.
자, 일단 경기 초반이긴 합니다만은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는 싹쓰리 유나이티드.
그렇죠. 지금 박항서 해설위원께서도 놀란 것 같은데요.
네.
예상입니다 지금.
그렇죠. 싹쓰리가 잘하죠.
예. 아, 예상 외인 거죠?
네네.
그렇죠. 요 전 경기도 저희가 질 거라고 다 생각했거든요.
그건 맞아요. 예.
네. 그 경기도 예상 외였습니다.
저희가 이겼어요.
예.
이상하게 끝나네 말을. <laughs> 이 양반. 그러지 마십시다요.
네네.
예, 예.
지금 지금 해설위원으로 나오면서
아, 자극하지 마세요.
아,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니까 저쪽 뚜껑 열리신 거 같잖아요.
Good, 뛰어, 뛰어, 뛰어. 됐어. 됐어.
자, 측면 공격 라이온하츠 이용우 선수입니다.
나와, 밀어, 밀어, 밀어.
자, 뒤로 연결하면서 14번의 히카리.
가,
장군아 사이.
이장군 다시 히카리.
나이스. 압박 나이스.
아무래도 이제 싹쓰리 김남일 감독 압박이 좋네요.
오케이. 수비적으로 처음에 얘기할 거는 우리가 다 훈련을 했던 것들이야. 첫 번째는 우리는 전방에서부터 압박이야. 앞에서부터 누를 거야. 승훈이하고 강민이, 지훈이하고 세림이 무조건 묻어야 돼. 얘네가 한 명 있을지 두 명 있을지 모르겠어, 이가. 근데 만약에 투브랑치 나오게 되면은 그냥 세림이하고 지훈이 묻어 그냥.
장군아 사이. 나이스. 압박 나이스.
볼에 대한 접근이 빨라서 라이온하츠 팀이 약간 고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장군아 이런 거.
장군아.
괜찮아, 괜찮아. 초반에 저쪽 텐션을 너무 올린다. 지칠 거야.
오, 생각보다 잘 몰아붙이네.
싹쓰리 팀이 이제 전력면에서는 가장 좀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일단 뚜껑을 열어본 결과는 좀 다릅니다.
가자, 가자, 가자.
예.
아, 역습입니다. 자, 키퍼 나옵니다. 키퍼가 잡았습니다.
키퍼가 역시 안정적입니다.
그렇죠. 요즘 키퍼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큰 차이가 나죠.
네. 네. 자, 1진 1태의 공방 아주 박진감 넘치고 있습니다.
아니야.
됐어. 뒤로, 뒤로, 뒤로.
장군! 장군아! 장군아!
장군아! 장군아! 장군아! 장군아!
아우, 장군이 저 컨트롤 왜 이렇게 투박이냐? 아, 장군이 왜 이렇게 투박해졌지?
자, 지금까지 분위기 어떻게 보십니까?
아, 지금 예상외로 지금 저 싹쓰리 팀이 그 어떤 라이온 하츠 팀이
네. 그 어떤
경기는 스피드한데.
예, 너무 해설은 지금 루즈하거든요. 해설도 좀 박진감 넘치게 부탁드립니다. 예.
저 할 때 선수가 3번 돌았어요. 패스가 3번 돌았어요. 예.
얘들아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어떻게 할 거야? 나 한번 서볼게.
이야.
자, 요거 스크라 3명, 3명. 3명. 스크라 3명, 3명만, 3명만.
내가 얘들아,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예, 은서.
됐어.
전부 더 가, 더 가, 더. 스탑.
진짜야, 세컨 잡고 사이드 양 사이드.
자, 문전세도.
네, 자, 싹쓰리 프리킥 슛!
오케이.
아, 높았습니다. 아, 박승훈 선수의 킥이었는데요. 높았습니다.
오케이, 승훈.
자, 이제 프리킥을 얻고 있는 라이온하츠.
종현아. 더. 종현아. 더. 오케이. 오른쪽.
야. 세 명만, 세 명. 세 명.
벽 셋이래, 벽 셋.
세 명. 지훈! 세 명! 지훈! 세 명! 세 명만 쓰라고!
세 명만 서, 세 명만.
뒤로 가, 뒤로 가. 감을 거야? 응, 감아야 될 것 같아.
자, 최정우 선수가 찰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건 직접 때릴 것 같죠?
아, 거리가 좀 있는데 최정우!
왼발이 좋죠?
자, 머리 맞고. 자, 키퍼 나옵니다. 잡아냈습니다.
올려, 올려, 올려.
노지훈 키퍼.
야, 코너킥도 하나 없다 이거.
볼 봐, 볼 봐.
후반전이 이제 5분 남짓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나오는 골이 아마 결승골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신중합니다.
네.
세림아! 세림아!
나와야지.
그렇죠.
아, 또 좀 발표했는데 일단 예.
자, 그대로 진행합니다. 자, 윤상현.
햄지.
자, 고기 예 나갔습니다.
걷어내네요.
지금 77번에 김강민 선수를 뺍니다.
아, 곽범 드디어 나옵니다.
김남일 감독의 히든카드죠.
그렇죠.
곽범이 그동안 얼마만큼 성장했을지. 자, 스로인 공격. 자, 길게 김진자 쪽으로. 김진자 볼 살려서 걷어내고 있습니다.
커트!
상대 진영으로
커트!
나이스!
헤딩 응수합니다. 자, 뒤쪽에 이장군. 자, 측면으로 가면서 아, 중간에 볼 끊겼습니다.
아, 이거 끊겼어요.
다시 주고받는 패스. 역습입니다.
올려, 올려! 현서 올려!
이영우 가운데로 주고 아, 못 봤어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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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윤상현.
급했어요.
상현아!
반대 봐야죠.
배우 윤상현 가운데로.
아, 좀 기네요.
아, 박승훈 쪽이었는데요. 히카리.
자, 열고.
위험해요.
가야지.
가, 가, 가!
발 맞고 곽범.
범! 범!
뭐야?
발 맞고 곽범. 곽범 쪽입니다. 자, 뒤에 걷어내고 있는 강현석.
곽범! 예, 예!
들어가, 올려!
자, 이런 팽팽한 경기는요, 오히려 실수 한 번으로 판가름 날 수도 있어요.
네. 자, 역습 반격의 라이온하츠.
영호야, 영호야, 영호야.
화가 나고 자존심이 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분을 운동장에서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우현입니다.
아, 남우현 좋아요.
남우현의 돌파. 자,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남우현.
자, 잘 넘어야죠.
자, 접고 들어갑니다.
동훈아 준비해. 오케이.
아, 그러나 수비가 걷어냈습니다.
좋아. 좋아. 동훈아 준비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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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싹쓸이 좋아 좋아.
그래도 옹이가 따라가.
네.
한번 올리는 게 좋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네네네네. 지금 저 남훈이 하는 플레이는 옛날에 안정환 선수가 주로 저 지역에서 안정환 선수가 주로 저 지역에서 좋은 플레이를 했던 지역입니다.
네. 네.
예.
갑자기요?
다 쏘았죠?
네.
상대 선수가 다 쏘았죠.
안정환은 뭐 종이 접듯이 접고 접고 또 접고.
네네. 네네.
네. 자, 코너킥을 얻어내고 있는 라이온하츠.
자, 라이온하츠의 좋은 기회인데요.
네. 자, 지금 들어가는 골이면은 결승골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수비. 아니, 종현이가 앞이야.
멘트야, 멘트!
손 쓰지 말고. 에이.
우리 해야 돼, 해야 돼. 해, 씨발, 에이.
자, 방해하셔가지고 골 들어가도 저는 끄집어낼 거고요. 수비가 파울하면 전 PK 찍고 이제 앞으로 더 얘기 안 합니다.
예.
불필요한 거 하지 마세요.
예.
자, 올려주고 헤딩.
눌러주고 이장군.
역시 이장군을 봤군요.
아하.
이장군 머리에 맞았습니다만은 빗나갔습니다.
승훈아, 하나 집중!
자, 이제 추가 시간 3분입니다. 추가 시간 3분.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은 후반전. 자, 돌파 중간에 끊겼고 김진짜가 밀어줍니다.
자, 좋은데요?
자, 측면으로 남우현. 자, 그러나 수비가 먼저 걷어냈습니다. 66번의 최용희 선수. 마지막까지 최용희 쪽 노리는 라이온하츠. 아, 하지만 최용희 쉽게 뚫리지 않는데요. 이용우 뒤로. 다시 이용우.
승우 거! 나이스!
그대로 골라인 아웃됩니다.
골이 나면 결승골이 될 텐데 이 상태로 끝나면 사실 지금
네. 그렇죠. 박항서 감독의 파파클로스가 꼴찌가 됩니다.
아하, 그러네요 지금.
예.
그리고 안정환 감독팀이 1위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승부가 나는 게 좋죠.
아닙니다. 안정환 감독이 이번이 1위가 처음이니까 이번에 1등 한번 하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 있다.
네네네네.
아, 이 말씀입니다.
네. 처음에 한번 1등 해봐라.
그렇지, MJ 잡아야 돼! MJ. 와, 잘했다.
아, 지금 라이온하츠가 기세는 좋은데요.
네. 자, 돌아서서.
그렇죠. 여기서 패스가 잘 들어가야 돼요.
네. 자, 전력면에서는 라이온하츠가 우세할 거로 봤는데 승부는 여전히 1대1입니다.
자, 그리고 박승훈 여전히 요주 인물이에요.
네. 자, 박승훈 따라가고 이장군 끌고 나옵니다.
장군!
아, 이장군 압박 좋았어요.
자, 압박하고 있는 싹쓰리. 자, 오른쪽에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좋아요. 싹쓸이 기회죠.
아래 라이온하츠의 기회죠.
라이온하츠 기회.
네네. 자, 어디고?
파란 게 라이언 하츠입니다.
자, 라이온하츠 에이전트 H 선수가 들어갑니다.
네. 자, 38번에 에이전트 H 선수가 들어가고
박성현 아웃.
박성현 선수가 나옵니다. 백성현입니다. 박성현이 아니고.
네, 백성현 아웃.
예. 자,
오늘 많이 실수하시네요.
네, 그렇죠.
예, 예.
이렇게 해설하면 안 됩니다.
네네.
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야, 난 지금 박 감독님이 이렇게 들어오실 줄 몰랐네.
네.
에이, 핸들! 핸들!
자, 볼 잡고 살렸습니다. 윤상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자, 이 시간 집중해야 됩니다.
MJ 돌아, 돌아, 돌아.
네. 자, MJ가 볼 따내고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히카리. 아, 그러나 차기 전에 예, 걷어냈고 자, 중앙으로 밀고
오,
마무리!
들어갑니다. 세림입니다. 세림 슛!
아, 너무 멀었어요.
네. 자, 1분 남았습니다. 추가 시간 1분.
자, 이 상태로 끝나면은 양쪽 팀이 다 좀 아쉬울 것 같아요.
네. 네.
내가 안 다쳤으면
아, 형 안 다쳤으면 너무 아쉽다.
안 다쳤으면 뭐 3개에서 4개 본다.
그러니까.
장구, 장구.
이장군이 전방으로 남우현이 잡습니다. 그러나 걷어내고 있는 최용희. 후반전에 최용희가 남우현을 꽁꽁 묶어두는데요.
야, 해당, 해당. 바이, 바이.
김진짜.
온다, 온다. Good.
뺏깁니다.
바이, 바이. 온다, 온다.
다시 이장군 커트.
에이, 리턴, 리턴, 리턴. 없어, 없어. 천천히, 천천히, 종우야, 천천히. 동이랑 예담이가. 아니면 여기. 돌아서 해봐. 올라가, 올라가. 해봐, 해봐.
자, 남우현의 돌파입니다.
용우 뒤에, 용우 뒤에.
주고 이용우, 이용우.
오, 옵사이드 아니에요?
아, 올라와야지.
자, 뒤로 주고.
자, 찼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자, 뒤로 흘러나와 김진짜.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천천히, 천천히. 시간 천천히.
자, 가운데로 갑니다. 히카리.
히카리.
종현! 종현!
히카리 슛! 아, 수비 맞고 다시 김진짜. 찍어 쳐줍니다.
옵사이드.
안주 강현석, 강현석.
오케이.
아, 오프사이드 반칙.
아, 옵사이드예요.
아, 옵사이드를 못 보네.
자, 이렇게 해서 전후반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아.
예! 나이스 삭스레!
아, 너무 잘했어.
라이온하츠와
우리 잘했어, 잘했어.
싹쓰리의 1라운드 대결은 1대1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너무 잘해.
잘하네.
잘한다.
잘해.
잘해. 야, 야, 쟤 용호 뭐냐?
어?
용호.
왜?
선출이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애들 잘 뛰네.
좋다.
잘 뛰어. 아, 아깝다.
딱 이거 한 끗이 아깝네.